세상에서 가장 화려한 도시는 어디일까요? 조명, 건축, 문화, 소비까지 이 도시들은 밤보다 빛나는 낮을 살아갑니다. 일 위 두바이. 사막 위에 세운 황금 도시. 부르즈 칼리파와 인공섬, 금으로 만든 에이티엠까지 호화로움의 끝판왕입니다. 이 위 라스베이거스. 이십사 시간 네온과 카지노, 쇼와 파티가 끊이지 않는 유흥의 수도. 지구에서 가장 눈부신 밤을 가졌죠. 삼 위 파리. 에펠탑과 샹젤리제 거리, 명품 브랜드가 즐비한 도시. 고급스러움과 낭만이 조화된 빛의 도시입니다. 사 위 홍콩. 고층 빌딩과 바다 위 야경, 그리고 아시아의 쇼핑 천국. 동서양의 화려함이 공존하는 도시죠. 오 위 도쿄. 시부야의 대형 스크린, 하라주쿠의 패션, 아키하바라의 전자불빛. 기술과 문화가 폭발하는 미래형 도시입니다. 화려함은 단순한 불빛이 아닙니다. 그 도시가 가진 속도, 에너지, 그리고 욕망입니다. 당신이 가장 빛나고 싶은 도시는 어디인가요?